세계 지도 표시. 전 세계의 위협을 보고하겠습니다.
누구 있어? 리우가 공격받고 있어. 도움이 필요해.
윈스턴, 신호를 놓쳤습니다.
걱정 마, 아테나. 가고 있으니까.
공격이 너무 거세. 널 섹터가 사방에 깔렸다고. 아무나 이걸 듣고 있다면 도로 와줘. 내가 최대한 막아볼 테니.
괜찮으세요?
물론이요.
좀 끼어도 될까?
지나갑니다.
그래, 우리 도시에 와보니까 어때?
완전 예뻐. 이 성가신 로봇들만 빼면.
그러니까 말이야. 불청객들이 꼭 말썽이지.
네,
최악이에요.
하! 요즘 친구들은 말이 많구만. 와!
모두 처리한 것 같아.
아직 축하하긴 일러. 저것들 계속 몰아칠걸? 우선 물러나자고. 자, 날 따라와. 여긴 내 작업실이야. 여기면 한동안 괜찮을 거야.
시간이 별로 없어. 시민들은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대책이 필요해.
뭐, 저 커다란 함선이 계속해서 로봇들을 보내고 있으니까 저걸 막으면 여기도 안전하겠지?
좋았어. 그러면 함선에 올라서 우리를 막는 걸 전부 박살내버리고 땅에 처박아 버리세나.
저 아저씨 원래 저래?
그게 우리도 헷갈려요.
조를 나눠 움직여 널 섹터에 발을 붙잡아두고 시민들을 안전히 구출하는 걸세. 에코가 연락선을 몰고 오고 나머지는 나와 함께 할 일이 있다네. 저 함선에 오르는 걸세. 이 친구도
난 루시오야. 리우에 온 걸 환영해. 라인하르트 말 들었지? 저 지휘선이 우리 목표야. 우리가 해변에 도착하면 수송선으로 태우러 와. 그동안 뭐 하냐고? 아, 거리에 있는 널 섹터 처리해야지.
지휘선은 도시 반대쪽에 있네. 에코, 공중 지원 부탁하오.
아, 수송선을 조종하는 영광은 브리기테에게 돌아가게 됐어요.
조종하는 방법은 아나?
괜찮을 거예요. 널 섹터에만 신경 써주세요.
곧 연락할게. 가자. 내 고향을 구해야지.
아사키 유메미씨, 이쪽으로.
안 돼. 내 클럽의 널섹터는 출입 금지.
내가 처리하겠네. 모조리 쫓아내주지.
아저씨, 여기 취직하실래요? 오버워치가 리우치킨다. 정말 돌아온 거 맞지?
도움을 청하는 이가 있다면 응하는 게 도리 아니겠나. 그게 어떤 결과를 낳지?
아, 돌아온 거라고 생각할게요. 우후! 루시오 클럽은 항상 그루브가 넘친다고.
계속 움직여볼까요?
저 문을 열고 도시를 구하세.
다들 준비됐어? 완전 전쟁터라고.
위에 널 섹터의 지휘함이 있어요.
널 섹터가 이 정도 규모로 침공한 적은 없었는데.
빨리 올라타서 끝내버리지. 안 돼! 내 최애 레코드 가게 있대. 놈들이 도시 전체를 파괴하고 있어.
더 이상 날뛰지 못하게 해주겠다.
지원군이 몰려오네.
생체 시스템
교체 상태로.
도시 전역에 방벽을 세웠어. 사람들을 안전하게 피신시키기 더 어려워졌지.
중요해 보이는 케이블이 어디로 이어지는지 보세.
저 건물 다른 동력원이 있다.
윈스턴, 이게 뭔지 혹시 알아?
일단 다 박살낸 다음에 알아보자.
훌륭해요. 계전기가 파괴됐어요. 모두 이 계전기를 공격하세요.
다들 조심해.
나는 로봇 많이 발전했.
이 계전기는 끝이네요.
널섹터 놈들 계속 잠잠하더니 왜 이제와 돌아왔지?
내 고향에서 사라지기 전까진 딱히 물어보고 싶지도 않아.
어디에 공격을 집중하고 있지?
주위를 봐. 놈들이 사방에 있어.
또 하나 처리했군.
아, 오버워치가 있으니 훨씬 쉽.
수송선이군. 반갑소, 브리기테.
이런, 착륙 지점이 너무 붐비네요. 정리되면 수송선을 내릴게요.
기꺼이 망치가 녹슬려던 참이었어.
모래가 관절에 다 들어갔군.
딱 이런 경우를 위해 수송선에 압축 공기를 챙겨왔죠.
반갑.
미래 공격 저기야.
엄청 큰데?
놈들이 포격기를 가져왔더군. 크루세이더를 위해 다 처리했어. 브리기테, 착륙해도 좋소.
다시 갈게요. 요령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지휘선에 올라타야 해.
어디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죄송해요.
비행 훈련은 확실히 마치신 건가요?
충돌해요. 꽉 잡아요. 우리가 해냈어요? 아니, 우리가 해냈어요.
넌 최고야, 브리기테. 자, 움직이자.
이륙할게요. 집까지 가는 비행선 필요하면 부르세요.
다음번엔 제가 직접 비행하는 편이 좋겠어요.
어떻게 쓰러뜨릴 계획이야?
생각 중이네.
설마 진짜로?
유감이지만 그렇다. 아사키 유메미시.
단서 좀 찾았어?
홀로테이블을 살펴보게.
와우, 엄청 큰 함선이네.
반응로가 저기에 있군. 주 반응로를 파괴하면 분명 함선 전체가 추락할 걸세.
그럼 뭘 망설여? 얼른 가자고.
전투 준비! 전쟁 로봇이 너무 많아. 내게도 버거울 정도로.
함선을 붕괴시키면 모두 파괴될 걸세.
이 드론이랑 다른 함선들 조종하는 사람은 어쩌고?
눈앞의 전투에 집중하게, 젊은 친구여. 여기 누구 있나?
공격기를 더 끌고 오고 있어.
별거 아니라네. 파리의 그놈을 자네가 봤어야 하는데. 로봇이 더 내려오는군.
함선 전체에 우글거리는 것 같아.
전부 대화거리는 그만.
인격 매트릭스
리우 때문에 이렇게 화력을 쏟아붓는 거예요?
이뿐 아니라 전 세계가 공격받고 있네.
세상에, 또요?
로봇에게 창의성을 기대한 겐가?
아니,
공격기가 또 오네.
바닥날 때도 되지 않았어?
일단은 안전해졌네요.
아사키 유메미시.
윈스턴, 이건 반응로가 아닌 것 같네만.
그렇군요. 거대한 기적기입니다. 널 섹터의 무기체계에 빠짐없이 들어가는 것 같군요.
어쨌든 파괴하면 함선을 추락시킬 수 있잖아. 맞지?
확인할 방법은 하나뿐이죠.
저놈 크기 좀 보게나. <laughs>
우린 돌격투사라고 불렀어. 왜인지 맞춰봐.
돌격투사라고. <laughs> 내가 상대해야겠군.
제대로 놀아보자.
돌격투사가 우리 공격에 면역이 된 것 같아요.
일종의 역장을 두르고 있나 보구나. <laughs> 파괴하려면 엄청난 힘이 필요할 걸세.
놈이 계전기로 달려들게 할 수 있을 거야.
<laughs> 바로 그걸세. 저게 계전기의 역장이 사라졌네.
진짜 통할 줄이야. 돌격 투사를 쏴. 어서!
역장이 다시 가동된다.
계전기로 유인하게. 돌격투사가 약해졌네.
지금이다. 공격!
적응성 회로 가동. 라인 다시 공격에 면역이 됐어요.
서둘러! 계전기로 달려들게 해.
인격 매트릭스 원상. 역장이 완전히 파괴된 것 같아요.
지금이야. 돌격 투사를 처리해. 이젠 못 일어날 거야.
방해 요소가 더 없으면 이 계전기를 파괴하자고요.
된 것 같은데?
함선과 함께 추락하고 싶지 않으면 격납고로 돌아가야 하네. 서두르게.
뭐 하는 거예요? 함선이 파괴되고 있어요.
의뢰한 바요. 추락하기 전에 데리러 와주시겠어요?
곧 갈게요. 서둘러요.
산산조각 나는군. 루시우, 함선에서 내려야 하네.
이제 뭘 하면 될까요?
문이 안 열리는군.
여러분, 이제 뛰어야 돼요.
들었지? 빨리 가자고!
가세요. 저도 바로 따라갈게요.
잡았다! 가시오!
널 섹터가 리우에서 후퇴하고 있어. 지상군이 남아있는 놈들을 곧 소탕할 거야.
루시오! 아까는 정말 잘해줬네.
와우. 그러니까 아저씨한테 정말 <clears throat> 고마워요.
감동을 깨서 죄송하지만 다른 도시들이 공격받는다는 보고가 들어왔어요.
있잖아. 널 섹터를 막으려는 거면 나도 도움이 되고 싶어.
<laughs> 합류를 환영해.
후! 우리 팀 좀 봐. <laughs> 진짜 잘할 거야. 오, 와우. 감시기지 지브롤터라니. 이거 정말 믿을 수가 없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딱 서 있다고 생각해봐. 모리슨 사령관, 토르비욘 린드홀름, 위대한 라인하르트 비렐름.
아, 아저씨 또 시작하시겠네.
유엔이 오버워치를 해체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아, 이게 다예요.
아니, 그렇지만은 않은데. 모두 반가워.
캐서디님!
바라?
그래, 늦어서 미안해. 사람을 좀 모으느라고.
여러 상황을 종합해보니 여러분께 화력을 조금 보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이게 조금이라고? <laughs> 널섹터랑 싸우고도 훨씬 남을 만큼인데?
아예 조각조각을 내버릴 수도 있죠.
그래, 바로 그거요.
두 사람한테 제일 손 많이 가게 생겼네.
이렇게 되니 널섹터를 상대하는 상황이 훨씬 좋아졌네요.
놈들이 원하는 게 싸움이라면 제대로 한번 보여주자고.
동의합니다. 하지만 영리하게 움직여야 해요. 널섹터 부대의 규모는 이렇게 정면 승부하기엔 너무 커요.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전략적이라. 그걸 해내려면 말이야. 여기에 아직 한 명이 더 필요해.